사실 아쉽긴 해요. 왜냐면 제가 이제 어렸을 때 했던 운동이 스케이트였으니까 그것을 30대 딱 그만둔다는 건 쉽지는 않았었거든요. 그래도 뒤돌아보면 뭐 크게 성적도 많이 냈고 그래서 뿌듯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쇼트랙을 하다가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체인지를 했는데 부상이 있었어요. 그 쇼트랙 타다가 앞에 가는 오빠를 너무 바짝 쫓아가다 보니 제 얼굴에 상처가 났어요. 그 날에 찍혀서. 그래서 그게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저는 그냥 각자의 레인에서 하는 개인의 시합으로 가자. 그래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. 테니스요.
테니스요?
네, 요즘에 테니스를 치고 있는데 친지 정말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저는 스케이트 외에는 다른 운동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 왜냐면 근육의 성장도가 달라질까 봐. 배드민턴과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테니스의 매력에 좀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. 저도 전국체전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왜냐면 정말 말 그대로 전국 각지의 모든 선수들이 모여서 시합을 하는 거잖아요. 그냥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올림픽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시합 때 잘하는 선수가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저 또한 긴장을 하는 거죠. 그 경력, 그 경험으로 큰 시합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근데 그 시합이 저한테는 굉장히 컸어요. 초등학교 5학년 때. 제가 좋아하는 스포츠 스타 선수들은 되게 유심하게 봤던 것 같아요. 이분이 국내 대회를 이렇게 하는구나. 세계에서는 이렇게 하는구나. 그래서 되게 그 관전 포인트라는 것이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 몇 명을 이렇게 추려놓고 그 선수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이렇게 지켜보느냐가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들, 그러니까 저는 하계, 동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유심히 지켜보거든요. 그런 관전 포인트 아닐까요? 그냥 본인이 지금까지 해온 경험과 그리고 운동량을 믿고서 그 시합에 매진을 한다면 정말 놀라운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본인을 믿고 열심히 해주신다면 네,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. 화이팅 해주세요, 여러분.